남편의 외도 때문에 고민인 아내분들은 남편과 상간녀가 헤어진 걸 확인하고 싶으실 거예요. 남편이 상간녀와 헤어지면 어떻게 변할까요? 끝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남편의 행동이 있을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남편의 외도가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행동을 보고 확인한다? 그거는 사실 힘들어요. 행동으로 지표를 찾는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전반적인 종합적인 상황이 분석이 돼야 됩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아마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내 남편이 바람을 계속 피고 있는 건 아닌가? 바람이 멈췄는가? 그걸 어떻게 확인하지? 바람을 피고 있을 땐 이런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바람을 피고 있을 거야. 이런 행동을 하면 바람을 멈췄을 거야. 이런 답을 찾고 싶으실 텐데요. 그런 답은 없습니다. 확실한 행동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건 사기꾼입니다. 이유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이별을 했어요. 근데 상간녀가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서 남편의 행동은 달라지겠죠. 상간녀가 굉장히 집착하는 성격이에요. 남편이 헤어졌는데 상간녀가 계속 집착하면 남편은 어떻게 받겠습니까? 스트레스 받고 막 짜증 날 거예요. 막 아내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닌가? 막 불안불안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상간녀가 쿨한 성격이에요. 상간녀가 이렇게 툭 떠나가 버렸어요. 그럼 남편은 그냥 또 훌룰랄라 이렇게 살 수도 있는 거죠. 이별을 한 상간녀가 어떤 사람인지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상간녀의 캐릭터에 따라서 남편의 행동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단지 헤어졌을 땐 이렇게 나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헤어졌는데 그 헤어진 상간녀가 어떤 사람이냐, 헤어지고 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남편은 어떤 성격인가도 굉장히 중요하죠. 남편이 굉장히 집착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럼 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상간녀한테 계속 집착을 하겠죠. 헤어졌으나 상간녀를 집착할 겁니다. 만나지는 못하니 막 상상 속으로 상간녀를 그리워하고, 또는 막 눈물 흘릴 수도 있고, 어, 상간녀의 사진을 몰래 숨겨놓는다든가 이럴 수도 있어요. 헤어졌음에도 마음속에서 못 놓고요. 집착이 강한 성격이니까. 근데 남편이 굉장히 쿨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상간녀하고 어 헤어져, 딱, 그 바로 정리 딱 끝, 이렇게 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반대로 남편이 굉장히 소심한 성격이면 어떻게 될까요? 상간녀랑 헤어지고 나서 상간녀가 나한테 복수하는 거 아니야? 사회적으로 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아내 눈치 막 계속 보고 있고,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행동이 다 달라집니다. 남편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요. 또한 어떻게 헤어졌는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상간녀하고 남편하고 엄청 뜨겁게 사랑을 하고 있어. 너무너무 좋아. 그런데 상간녀의 남편도 알게 됐고 또 나도 알게 됐어. 그래서 강제로 헤어졌어. 이 상황과 또는 둘이 막 지지고 볶고 싸워. 막 상간녀하고 남편하고 맨날 막 죽일 듯이 싸워. 그러다가 헤어졌어. 그 상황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둘이 뜨거운 사랑을 하고 있는데 헤어진 것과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는 사이였는데 헤어진 것과, 이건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 만나다 보니 그냥 시들어져서 헤어질 수 있어요. 한두 번 그냥 재미로 만났어. 뭐 새로운 어떤 뭐 자극을 위해서. 근데 뭐 만나다 보니 아유 내 마누라가 훨씬 더 좋고 내 아내가 알면 상처받을 텐데 아유 내가 이거 뭐하러 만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시들어져서 헤어진 것. 상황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남편의 행동도 완전히 또 다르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또 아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또 달라집니다. 아내분의 성격이 집착하시는 분이다. 그런 경우에는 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내분은 계속 집착을 하시겠죠. 그럼 남편이 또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집착이나 행동이 나올 거예요. 근데 아내분이 또 쿨한 사람이에요. 그럼 아내분이 그래 헤어졌지? 얼른 돌아와 나랑 살아? 이렇게 또 쿨하게 나와요. 그럼 거기에 따른 남편의 행동도 남편의 성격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또는 아내분이 소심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또 또 내 남편이 바람 피는 거 아니야? 라고 오히려 남편의 눈치를 보고 계시고, 내 남편이 바람 피는 거 아니야? 라고 겁나가지고 남편한테 더 쩔쩔매고 계시고, 이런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그런 분이라면 남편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케미가 다른 반응이 나타난다는 얘기죠. 다른 케미가 나타나는 겁니다. 또 아내가 어떤 분이냐도 중요하지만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라도 중요한 거죠. 남편의 캐릭터도 중요하지만 남편이 아내를 바라보는 시각도 중요하고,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있는가? 그러면 그 사람은 헤어졌을 때 아내분한테 훨씬 더 잘해줄 거예요. 근데 아내분을 막 미워해요. 헤어졌어요. 그럼 상간녀 보고 싶어가지고 또 뭐 이불 속에 들어가서 문 닫고 안 나오고 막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남편이 아내분을 뭐 뜨뜻미지근하게 생각해. 그러면 뭐 다, 야 우리 그냥 어, 서로 그냥 각자 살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헤어졌지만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도 큰 영향을 주는 겁니다. 또 아내분의 성격도 중요하지만 아내분이 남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도 중요하겠죠. 남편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아내분이야. 그 남편이 바람을 피고 다시 돌아왔어. 바람은 폈지만 내가 남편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남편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이고, 거기에 남편은 다른 반응을 하겠죠. 또 남편이 바람을 폈든 안 폈든 난 원래부터 남편을 미워했어. 근데 남편이 외도를 정리하고 돌아왔어. 그러면 외도를 정리하고 돌아온 상태에서 남편이 미운데 이 새끼가 바람까지 폈어? 그럼 더 밉겠죠. 거기에 나오는 또 케미가 또 달라지는 거죠. 남편의 행동도 달라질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남편의 바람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행동을 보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남편이 이런 행동을 하면 바람을 피고 있는 것이다. 남편이 이런 행동을 하면 바람이 끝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사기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상간녀란 사람이 있고 남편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이 둘의 관계는 어땠는가? 헤어졌을 때 어떤 상황이었는가? 남편이란 사람이 있고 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남편은 어떤 캐릭터인가? 나는 어떤 캐릭터인가? 그리고 이 둘의 관계는 어땠는가? 남편이 상간녀랑 헤어지고 돌아온 이후의 관계는 어떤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다 분석이 돼야 되는 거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 경우의 수를 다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요. 보통 아내분들이 그 행동에 꽂혀가지고 저 사람은 저런 행동을 하니까 외도를 멈춘 거야. 저 사람은 저런 행동을 하니까 외도를 안 멈춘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 이건 망상만 생겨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 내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는지 안 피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 이유는 뭔가요? 내 남편의 외도가 나의 행복을 결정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남편이 바람을 멈췄느냐 안 멈추느냐 확인하는 것보다 내가 행복하게 살고 내가 남편과 행복하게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고 남편과 관계가 좋다면 남편이 설령 바람을 피고 있더라도 바람을 피라고 해도 나랑 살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고 멋진 여성이에요. 그리고 남편하고 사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런 남편을, 남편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렇게 된다면 남편한테 너 바람 펴도 돼 이렇게 해도 바람을 안 핀다는 얘기죠. 왜요? 바람 피는 것도 일이거든요. 그것도 귀찮아요. 바람을 편, 계속 피고 있느냐 멈췄느냐 여기에 집착하지 마시고 남편에게 사랑받는 사람, 행복한 아내, 행복한 여자, 그리고 남편을 사랑하고 좋은 부부, 행복한 부부가 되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